하, 참나. <laughs> 오늘 농심 응원해야 되는데 컨디션이 왜 이런 거야 하필 오늘. 아, 심지어 혓바늘까지 나서 따가워 죽겠어. 말할 때마다 혓바늘이 찌어. 딱 말할 때 이빨이랑 닿는 곳에 혓바늘이 <laughs> 따가워요. 혓바늘 혓바늘이 왼쪽에 나잖아. 안 아프게 얘기하려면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혓바늘이 왼쪽에 나가는 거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안 아픈데 근데 이렇게 금괴를 할 수 없다는 거야. <laughs> 아유, 아유, 따가워. 아유, 아유, 아유. 좀 크게 났나봐. 근처까지 다 아파. 에휴, 어떻게 살아? 알고지? 다행히도 집에 없다는 사실. <laughs> 없어서 다행이다. 오늘 농심 대 알알큐 경기가 <laughs> 잠깐 발음이 <laughs> 잘 안 되네? <clears throat> 아, 아. 농심 대 알알큐 <laughs> 잠깐만. <laughs> 농, 농심 대 알알큐 경기가 있습니다. <laughs> 아, 따가우니까 자꾸 피해가나봐. 아이씨, 어센션, 어, 에, 아. 농심의 수비 성향, 양 사이트 메인이나 맵의 사이드에 힘을 주고 미드에는 스킬 설치를 통해서 상대 진입을 인지하는 전략. 엔트리를 도구처럼 쓰는 팀으로서. <laughs> 아, 그렇구나. 담비, 일단 담비를 던져. 감시자와 적군의 위치를 바꾸면서 <laughs> 사이트를 막는 전략을 편다고 합니다. 줘놓고 너가 캐리해. 약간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만단 과일 먹고 우선 혓바늘을 물리치자.
어? 아, 익명님 삼만 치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과일 먹으면 혓바늘 나아요? 아, 근데 진짜 걸리면 안 와. 개따가워. 아, 아. 왜 사람은 발음을 할 때 혀를 써야 되는 거야? 으.